아니, 먹성이 좋아. 먹성이 좋아.
얘가? 먹어?
봐봐, 애기야. 이제 용돈을 어떻게 벌 거냐면은 언니가 너의 눈과 코를 가리고 촉감으로만 이게 뭔지 맞추는 게임을 할 거야.
아. 아, 진짜!
하나당 맞추면 언니가 만 원을 용돈 줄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맞추는 거 하나당 만 원?
오케이.
괜찮지?
오케이, 오케이.
어.
감아, 지금, 지금 계속 지금 감으라는 거지?
아니야, 시작만 얘기하고 있어.
알았어.
어, 주- 꼭 해봐.
뭐야, 이거 보이겠다.
양심껏.
진짜 안 보여.
안 보이지?
어, 진짜 안 보여.
안녕하세요.
어, 진짜 안 보여.
안 보이지?
어.
미안하지만 코도 막아야 돼.
뭔데?
아, 이걸 해야 돼.
코를 막아는, 아, 냄새?
어, 냄새 때문에 빨리 껴.
Nope.
야이씨.
용돈을 내가 다 타고 갈 거야!
자, 첫 번째 간다.
아, 벌레인가 봐!
아니야, 벌레 아니야.
진짜 뭐 황소개구리 이런 거면 진짜 얼굴 다
아, 황소개구리를. 아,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아, 뭔데!
<laughs> 아니야, 아프진 않아.
아!
그, 그냥 살짝 만져, 살짝.
시. 아! 뭔데! 어? 잠깐만. 어? 뭉개지잖아. 두부.
땡!
야! 뭔데?
아, 정답은 무기였어.
뭐?
어, 만 원 날라갔어. 오케이. <laughs>
뭐야, 이거 그냥 졸라 어려운 거 갖고 와가지고 맞출 줄 알아. 이런 멍청이!
두 번째 거.
아주 소림사 무술처 가지고 빠르고 이렇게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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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무서운 거 아니지? 아, 뭐야?
개 감사합니다.
뭐? 망꿈틀이.
아오, 왕급들이 정답. 응.
망꿈틀이가 날 살렸어!
응. 정답, 오케이.
아, 진짜! 아, 안 해, 씨!
아니야, 괜찮아, 진짜. 참고로 말하면 살아있는 거니까.
뭐?
살아, 살아있는 거긴 살아있는 건데, 안 물어. 걱정하지 마.
아니, 진짜 안 해, 나 진짜.
응. 살짝 만져봐. 그 위에만.
아, 싫어!
김남길
야!
살짝만. 어, 아, 생선 비슷해, 생선.
아, 나 진짜. 아, 나 죽었어, 살았어, 얘.
응. 죽었어. 살아있는 거긴 한데 죽었어. 제가 살짝, 살짝, 살짝 만져.
산낙지냐? 어.
살짝.
뭐야! 문어 대가리지, 너. 나 무서운 거 진짜 싫어.
응.
나 엄마한테 일러 봐.
아니야, 진짜. 살았으면 내가, 나도 여기 했겠지. 근데 이거 만지면은 움직이진 않을 거야.
근데 왜 살았는데?
어?
근데 왜 살았는데?
원래 살아있던 건데 시간 지났으니까 죽었지.
지금 죽었어. 근데 살았어.
어.
죽었다고, 지금.
응, 응. 나도, 나도.
같이 만져. 그럼 같이 만져. 같이 만져. 빼지 마. 아씨, 뭐야? 거미지.
오! 정답! 뭐, 이거, 야, 이걸 어떻게, 이거.
만졌어! 야!
왜 이게 느낌이 나긴 나나 봐.
아니, 근데 그 모형이야?
응. 아, 모양이야, 모양. 응, 응.
아!
걱정 안 해도 돼.
두 개? 지금 뭐야? 살란 거야, 죽은 거야?
아, 이번, 이번엔 죽은 거야.
아까 뭐 물체야?
털이 있어, 조심해야 돼.
꺼져, 진짜.
<laughs> 농담이야, 농담이야.
아, 어, 털 있어, 없어?
털은 있어, 털은.
복숭아인가 봐.
오!
아까처럼 진짜 그 곤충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확실히. 근데 왜 털이 있는데?
응?
근데 왜 털이 있지?
그게 나도 여기 왜 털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만져봐.
같이 만져, 같이 만져.
알았어.
아! 아!
래빗 평생을 벌니?
뭐야! 어? 아, 브로콜리.
오, 잘 맞추는데.
아, 뺀!
오. 라스트 하나.
아, 진짜! 아씨! 아! 세상 말미다, 이거.
아, 아, 나 이건 나 젓가락으로 했어. 무서워. 마지막.
아, 이거 벌레야?
아니다, 만져봐.
아, 싫어.
아, 또 죽었어.
아, 알아요. 바퀴벌레 죽은 거 갖고 올 수도 있잖아.
아!
아, 나 안 해! 아, 나 진짜 안 해!
이번에 좀 약간 하이라이트긴 하다. 아, 괜찮아. 시커먼노. <laughs> 아니, 걱정하지 마. 자.
뭐지? 토마토인가?
아니, 먹성이 좋아. 먹성이 좋아.
얘가? 먹어? 얘가 누가?
아니야, 아니야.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어.
꺼져, 안 해.
아니, 걱정하지 말고 빨리 만져봐. 이거 진짜 밥도둑, 밥도둑. 넣고 끓이면 국물 겁나 맛있어. 어.
사슴벌레지.
잘 만져봐, 디테일.
아, 해산물 맞냐고, 벌레냐고! 사슴벌레 같아, 사슴벌레.
사슴벌레? 오케이, 사슴벌레 했다. 안대를 벗으세요, 이제.
꺼져.
<laughs> 지금 야, 모양인데 왜 이렇게 놀래? 개 아파, 지금.
가!
사랑해.
너무 사랑해요.
응, 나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사랑, 사랑.